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십사 절 봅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부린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진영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는 너희가 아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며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복음 전파하기 위해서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너를 시인할 것이고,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 역시도 하늘나라 계신 아버지께 너를 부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 복음 전하는 일에는 강하고 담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려워하지 말고 전하라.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하신 말씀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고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성경에서 제일 많이 쓰여지는 말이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인 것입니다. 성경 말씀 속에는 겸손한 것도 있고 순종도 있고 사랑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여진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입니다. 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을 세어보진 않았지만 일 년 삼백육십 일 정도에서 하루에 한 번씩 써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많이 쓰여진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처럼 우리 인생 살아가는데 두려운 것이 많다 이거죠. 어려운 것이 많다 이거예요. 우리 사는, 사는 삶 가운데서 기쁜 날보다 두렵고 떨리는 날이 더 많습니다. 지나온 과거를 생각해보면 좋은 날은 며칠 된 것 같지 않은데 고생하고 슬프고 괴로운 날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전도하는 일에 파송시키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이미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이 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두렵고 무섭고 이런 것을 다 알고 계시기에 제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사랑도 아니고 겸손도 아니고 두려움 때문에 제자들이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을 하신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십오 절 말씀에 읽었듯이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라, 이렇게 이 말을 누가 얘기하냐면 예수님의 그런 사역을 바라보고도 예수님이 하는 것이 성령에 힘입어서 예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바알세불이라는 이 귀신에 힘입어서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우리가 전도하러 나가면서 얼마나 큰 힘이 그 무서운 일이 우리를 위해 달겨드는가를 알 수가 있겠죠. 좋은 일보다는 나쁜 일이 더 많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삼십사 절에 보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귀신의 왕은 왕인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쫓아낸다 이러면서 예수님을 비아냥하고 예수님을 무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반대하고 핍박했다면, 예수님을 핍박했다면 우리들은 어떻게 해서요? 더 하겠죠, 그죠? 우린 예수님이 아니죠. 예수님의 제자보다도 더 못한 사람인데 우리들에게는 이보다 더 큰 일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사람들이 보고 또 눈으로 보고 체험한 사람은 안 그러겠죠? 곁에서 보고 구경한 사람들이 당신이 하는 일은 바알세불이라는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하는 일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우리를 보낼 때 예수님께서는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고 보내는 마음으로 보내는 그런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들은 전도하러 나갈 때도 예수님이 이런 시험을 당했는데 우리도 이런 큰 일을 당할 수가 있고 마땅히 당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전하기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볼 때 오전에도 말씀하셨듯이 사마리아인을 인의 믿음을 따라서 강도 만난 자를 도우려면 어떻게 해요? 담대함도 있어야지 되고 또 능력, 저, 두려움도 없어야지 되고 그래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는 이 자리에서도 그 제자들이 어떤 제자들입니까? 교육하고 그야말로 예수님이 하는 것을 곁에서 다 본 사람들이에요. 능력을 체험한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에게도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전도하는 일에 두려운 것이 생기고 또 어려운 것이 생길지라도 우리는 마땅히 이런 일이 있어야 될 줄 알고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도 보면 사도 바울이 갖은 모욕과 갖은 박해를 받으면서도 복음을 전하기를 힘썼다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볼 때 이 사도 바울이 전도하면서, 사도 바울은 전도라는 말을 안 하고 복음이라고 얘기하죠. 복음을 전하면서 이 정도로 큰 박해와 어려움을 당해도 그 복음 전하는 일에 물러서지 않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이런 각오로 목숨까지도 내어놓고 사도 바울은 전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우리가 정말로 복음 전하는 일에 가장 우선되어야 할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지키시리라 생각하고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왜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것인가? 이십팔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은 죽어도 영혼은 능히 죽지 못하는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뭐가 두려워해야 될 것입니까? 딱 분리가 됐죠. 예수님께서 영혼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이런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도 죽이고 영혼도 죽이는 사람, 이 사람들을, 이 사람을, 그 예수님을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전도할 때도 두려워할 대상이 그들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또 나에게 허락하신 그것이 잊어버릴까봐, 그것이 사라질까봐 그것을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여기 서면서 두려운 마음이 없겠어요? 떨리고 그야말로 두렵죠. 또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자신이 바로 섰을까? 이것을 생각하면 정말 부끄럽고 두려운 마음이 앞설 수가 앞섭니다. 사실은. 그런데도 하나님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몸을 죽이고 영혼마저도 죽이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게 주신 그런 사명이 이런 사명이라서 비록 떨리지만 두렵지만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몸을 죽이는 사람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을 죽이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두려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일찍 끝내고 제가 오늘 권사님하고 이제 저기 사무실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가 일어나고 그 변화를 통해서 환경에서 조짐이 보일 수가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가 예수 믿고 있다, 예수님 믿고 예수님이 내 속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 삶이 바뀌어지지 않고 변화되지 않는 것은 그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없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말로 내 영혼까지 죽일 수, 죽일 수 있는 그 예수님이 내 속에 있다면 내가 무엇을 두려워해야 될 것인지, 아니면 내가 어느 곳에 서야 될 것인지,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 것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권사님 말씀을 통해서 그 기나긴 신앙생활, 음, 교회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환경이 얼마나 변화되었는지, 또 얼마나 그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지 제가 권사님 보면서 많이 깨달았습니다. 오늘 끝나고 권사님의 잠깐 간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들으시고, 저도 사실은 간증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간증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드러날까 봐, 자기의 그런 것이 모습이 나타날까 봐 굉장히 간증, 간증을 조심스럽게 하는 것이지만, 그래도 이 간증을 통해서 믿음이 약한 사람, 체험이 없는 사람, 또 더 하나님을 사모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 이 사람들에게 그 간증이 작게나마 길라잡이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열심히 들으시고 또 그것을 인용하여 여러분도 그런 믿음의 지경에까지 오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다윗도 말씀하시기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말씀, 노래를 불렀죠. 이것처럼 우리 속에 예수님이 계시면 내가 모든 것으로 만족하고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단지 우리가 바울처럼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 사는 그 길만이 세상을 이기고 또 나를 이기는 그 길이라는 것을 오늘 마음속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 세계 어떤 사람들이 보면 선교사님들이 이를 위해 나가는지도 모릅니다. 사실 선교사님들이 나갈 때는 여기에 터전을 다 정리하고 마지막 보루가 아니라 이제 마지막의 것을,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서 선교사의 길에 떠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것처럼 우리 마지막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사람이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고, 또 마지막 삶을 하나님께 모두 의지하는 그 사람이 세상을 무서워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두려워, 우리 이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고 끝낼까요? 이십육 절.
그런즉 두려워하지 말라. 감춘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아멘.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이랬습니다. 복음을 심을 때 그 복음이 지금은 드러나지 않아요. 지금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복음이 언젠가는 드러나고 언젠가는 알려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따라 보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보이지 않아도 언젠가는 그것이 씨앗이 되고 결실로 맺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다가 그렇게 상태 낙오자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낙오된 상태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자꾸 생각나는 것이에요. 그리고 어떤 연유를 통해서도 그런 사람들을 자꾸 자꾸 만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처음에는 아 그냥 어쩌다 이렇게 만나게 됐겠지, 어쩌다 이런 일이 있겠지 그렇게 말하지만 자꾸 자꾸 그런 일이 반복해지게 되면 다시 한번 우리는 돌아보게 되는, 되는 거죠. 아, 예전에 내가 하나님하고 만났을 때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은혜를 주셨구나. 이런 것이 생각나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혹여 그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쉬지 말아야 될 것이고, 당장은 그 사람이 변화되지 않고 그 사람이 새로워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후일에는 그 사람의 그 믿음이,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을 잃지 않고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반드시 씨앗은 드러나게 되고 반드시 뿌린 것들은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다 승리하시는 양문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